취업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장애인들을 배려하고자 정부 차원에서 장애인 의무고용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. 정작 국가 공공의료기관인 지방의료원조차 이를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. 엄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체장애 육 급의 경증장애인 이모 씨. 그는 지난 이 년간 안동의료원에서 했던 주차요금 정산원 일을 하루아침에 그만둬야 했습니다. 병원 측의 제대로 된 해고 이유조차 듣지 못한 채 이 씨는 두 달째 아르바이트를 전전하고 있습니다.
공공의료기관이잖아요. 당연히 뭐 문제없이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그냥 쉽게 쳐내버리니까 뭐 뭐라고 말도 못하겠고 갑갑했죠.
전화 교환 업무를 보던 직원까지 해고된 직원은 두 명으로 이 병원은 장애인 의무 고용 비율인 이 점 칠 퍼센트, 그러니까 여섯 명 중 네 명의 고용 공백이 생긴 상황입니다. 이로 인해 안동의료원은 매달 사백여만 원의 벌금격인 장애인 의무고용 부담금을 납부하고 있습니다. 벌금까지 내면서 해고하는 이유는 뭘까? 병원은 무기계약직 전환에 대한 재정적 부담이 컸다고 말합니다.
이분들도 실제적으로 이 년이 도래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무기계약직으로 하기는 좀 그렇고 사실.
정규직 전환하고 나면 인건비가 계속 올라가고 또 저희들도 사실은 그런 문제 때문에 부담을 많이 받으니까 경영혁신하라고 그런 경영경비 절감하고 하라 그러는데.
하지만 의료원은 비장애인으로 요금 정산원을 새로 고용하면서 외부로 용역을 줬습니다.
한 명을 내보내고 지금 두 명 몫을 해가지고 용역을 쓰고 있거든요. 실제적으로는 그 비용은 더 늘어나는 개념이 돼요. 사실 그렇다 보면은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해서 그래 했다라고 보기가 어렵고.
현재 공공기관의 경우 육십 퍼센트 가까이, 민간기업은 절반 정도가 장애인 의무고용제도를 지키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엄지원입니다.